막 이상한 기술 알려달라고 하는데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음. 아, 진수고트한테 온 질문이에요. 일공팔칠 사일칠이라는 분이 주짓수를 이제 수련 시작한 주, 주린입니다. 현재 주짓수 피티를 아, 받고 있는데요. 관장님께서 다른 사람 주짓수 강의 영상 같은 것들이 배울 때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고 보지 말라고 하신답니다. 아, 손진수 선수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음, 그걸 왜 보지 말라고 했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좀 처음에 시작하셨으면 저도 비슷한 생각이긴 해요.
음, 음.
사실 그러니까 볼 필요가 없어서 볼 필요가 없어서 보지 말라고 말을 하고 싶은 게 이제 저의 의견이에요.
음, 음. 음. 어차피 할 수가 없다. 처음에.
어, 예, 근데 이제 처음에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음.
처음에 해야만 하는 것들, 그리고 처음에 습관을 잘 들어야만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블랙 벨트까지 십 년이라 그러면 십 년의 주짓수 생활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음. 네.
근데 거기에 이제 다른 그, 그러니까 그 기본을 먼저 다 하기 전에 뭔가 겉멋이 먼저 이렇게 딱 붙들어 버리면 어, 한계가 정해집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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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아까 했던 일부에서 했던 얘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기본을 먼저 쌓아두고 그 다음에 응용으로 가야지.
비슷합니다, 사실은. 네. 네.
응용 뭐 이건 먼저 한다고 따라 해봤자 기본이 닦여지지 않으면 나중에 이도저도 안 된다.
네. 그 저랑 주짓수 저한테 이제 주짓수 가르쳐주는 그러니까 주짓수 같이 하는 동생이 있어요.
네. 음. 음, 네네.
그 주짓수 하시는 분들은 주짓수 선수들이나 주짓수 하는 분들, 주짓수를 좀 오래 하셔고 이쪽 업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이름이에요.
음, 음.
양주영이라고.
음. 아, 그래 저번에 말씀해 주셨던.
저기 예, 개포 주짓수의 이제 관장인데 관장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정말 잘해요.
네. 음. 음.
제가 여태까지 경험해본 어떤 선수보다도 잘하고 어 어쨌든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음. 네.
근데 그 친구랑 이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해요. 막 유색 벨트들이 자기한테 와서 자기도 모르는 막 기술들을 가르쳐 달라고 한다 할 때가 많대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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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이제 필요가 없는데 그런 기술들은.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한 제가 말씀드렸던 되게 이제 기본에 충실한 움직임을 많이 추구하는 선수예요.
음.
그 친, 양주영이라는 친구는 그 굉장히 기본적인 누가 봐도 어 이거 정말 기본적인 주짓수 움직임인데 라는 움직임을 되게 추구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기본들을 정말 끝까지 어, 파고들면 실제로 그런 화려한 기술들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걔는.
음. 음. 음, 음.
걔는. 그래서 혹시 제, 걔, 걔가 하는 말이 이제 아, 유색 벨트들이 막 보라띠 이런 거 메고 와가지고 막 이상한 기술 알려달라고 하는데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좀 더 이제 주짓수를 수련하는 사람들이 좀 더 기본에 충실한 움직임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근데 저도 그런 얘기에 굉장히 동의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게 사실 주짓수뿐만이 아니라 타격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타격에서도 정말 기본적인 원투, 페이크 이런 모션들이 사실 어떤 어, 끝에까지 다 사실 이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처음에 배울 때는 어, 다른 영상 보지 말고 자기를 가르쳐주는 지도자의 말을 따라서 기본에 충실한 이제 수행을 수련을 하는 게 좀 맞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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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도 기자 생활 오래 하니까 결국에 단어 마-, 많이 안 써요.
네.
이거를 막, 막 되게 어려운 단어를 많이 쓰질 않습니다.
네.
결국에 잽하고 스트레이트, 어퍼컷, 훅 정도로만 써요, 단어를.
음. 네.
그걸 잘 조합하는 게 중요한 거지.
음.
기본기 충실한 게 그래서 필요하다.
네.
아유, 지금 질문 주신 분이 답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